옆에 여기 호르몬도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 청소. 아직 문 안 열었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let's go! 우리는 오토바이 타고 이제 막둥이랑 애들 어 가자.
또 그냥 쫓아가요.
따라와.
네, 여러분, 그 이제 치앙마이는 러이 끄라통 축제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십오 일, 십육 일 이틀간이지만 그 거의 사 일간 그 축제를 진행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러이끄라통 축제가 이제 시작이 되고요. 아울러서 저희 그 Sunyutube 멤버십 정기 모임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공지 드린 바와 같이 저희 저번 달에 모였던 그 식당에서 또 이번 달도 모임을 할 건데, 지금이 딱 다섯 시예요. 원래 모임 시간은 여섯 시인데 저는 좀 먼저 일찍 와가지고 자리 세팅도 좀 해놓고 매일 좀 해놓으려고 먼저 나왔고요. 저희 이제 우리 동생들도 지금 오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보니까 몇 분이 오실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지금 그 도이사켓 거기 있는 동생도 있고, 그 다음에 타페에서 이따 합류하기로 한 동생도 있고, 제가 오늘 아침에 모든 회원들께 이제 연락을 드렸어요. 오늘 대중교통이 좀 원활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다 연락을 드렸고, 만약에 너무 멀거나 대중교통편이 여의치 않으면은 그냥 타페 광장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그 우리 회원분들 오시기 전까지 자리도 좀 세팅해놓고 하려고 하는데 아직 가게가 문을 안 열었어요. <laughs> 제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이제 막 왔거든요, 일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 동생들을 같이 오면은 다 같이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 여기 호르몬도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 청소. 아직 문 안 열었어.
오늘 지금 원래 그 모이기로 한 회원이 아홉 명이거든요. 아홉 명인데 오늘 지금 택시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전에 봤던 우리 회원 누님, 그 다음에 우리 동생 둘은 이따가 카페 광장으로 오기로 했어요. 거기서 이제 합류하기로 했고, 지금 그 오십 대이신 형님이 한 분 계세요. 근데 아직 지금 안 오시고 있어. <laughs> 연락도 없고. 오늘 지금 원래 총 열한 명 중에 세 명은 출석하고 이제 오늘 여덟 명? 여덟 명 다, 다 왔어요 이제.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뭐 식사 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오면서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어. 이제 그 멤버십 역사상 저보다 이제 연장자이신 형님.
어.
예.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시죠? 올해?
아, 오십 좀 넘었습니다.
아, 어, 좀, 어. 여기 지금 여행 오신 거예요?
아, 예, 갑자기 그냥 이게 제주도 살아요.
아, 그래, 여기도 제주도인데.
아, 그래가지고 하다가 그러다가 그냥 그냥 어떻게 하다 왔어요.
뭔 일이야. 아, 예.
그래서 숙소만 한 세 군데 잡아서 왔는데 가운데 가운데 게 지금 오늘 컵차 취소가 돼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어제 덕분에 막 아유, 좀 그래도 한 사람 아닌 사람이 있다는 게 연락할 사람이.
그니까. 봐봐, 아, 그니까. 어. 아이, 다행히, 그래도 다행히 잡아가지고, 지금 없어요, 숙소가.
아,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저기 뭐야, 님만의 아파트를 잡았어요 또.
예. 어.
그래서 이십오만 원 보냈어. 근데 한 십 분 있다가 취소됐습니다 하면서 와, 그래.
아, 아.
어, 그래서 왜 이런 이런 경우가 다 있지 그래가지고 놀랬는데
자, 나이.
어, 마흔한 살.
사십한 살. 약간, 지금 말씀 들어보면 혓바닥이, 우리, 우리 까올리가 아니에요.
혀가 좀 이게
보면, 어디, 어, 티가 나요.
아 조금 좀 틀린 게 티가 나나요? 아, 많이, 많이 나나요?
조금.
조금.
어디서 살다가, 대전 살고, 이제,
원래 대전 살았어요, 대전. 예, 대전 살다가 캐나다로 이제 열네 살 때 갔죠.
어, 캐나다. 어,
거기서 계속 살다가 가끔씩 한국 나오긴 했죠.
어,
그런데 이제 거의 계속 거기서 살면서 나 이제 태국 이제 아예 살러 왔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 삼십 명, 오십 명일 때부터
어, 맞아요.
네.
우리 구독자, 이거 이제 제주도 살고, 부부예요, 부부. 자주 와요, 치앙마이에. 그죠?
네.
맞아요.
일 년에 한 세네 번은 오는 것 같아요.
어, 자주 와, 자주 와.
오, 와우. <laughs> 잘 오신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나중에 살 그 목표가 또 있죠?
네, 뭐 하나 매개체를 만들어 놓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려고 준비.
어. 아니, 얼굴을 내가 못 보여드렸는데, 스타일이 좋아, 스타일이. 어, 얘가, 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기, 저기, 저 셋 논팽이는 알죠? 저, 야, 돌아, 돌아, 돌아. 자, 우리 새 논팽이들, 예, 예. 어.
갑자기
뭐 목에다 걸고
아, 이거 뭐, 티셔츠, 티셔츠, 티셔츠네.
궁전 베이스 있잖아요. 궁전 많이
아, 기네스
이거, 이거를 후원을 해주셨어.
네.
박수!
아니 아니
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침에 빨리 우리도 꺼내.
아이고, 야,
빨리 꺼내.
아빠 끊어라.
아이고, 정, 정, 정모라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거 맞는 사람 있으면 주면 되겠다. 이거 티래 티, 티, 티셔츠. 이제 저번 달부터 이제 저희 채널 그 멤버십 모임을 하는데, 저번 달에 저희가 이제 다섯 명 했잖아요. 근데 이번 달에는 지금 벌써 열한 명이에요. 나오신 분만. 근데 지금 교통 사정도 그렇고 해서 그 누나 포함해가지고 동생 둘은 타페게이트로 오기로 했고, 여기 있는 여덟 명은 이제 여기서 먹고 이제 이동할 건데, 매달 느끼지만 너무 분위기 좋고 이제 다 성격들이, 그러니까 우리 채널 이렇게 보시고 하는 분들은 뭐 성격들도 좋고 이제 술도 좋아하고 그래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그리고 대부분 여기 처음 오신 분들이고, 더군다나 러이크라통은 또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네. 예. 뭐 정기 모임뿐만 아니고 계속 이제 우리끼리 뭐 캠핑도 가고 근교로 여행도 가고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 거예요 앞으로 더. 아유, 하여튼 좋습니다 기분이. 어, 지금 우리 형님도 배고프니까 안주 고르는 거 애들이 다 해주고. 제주도에서 치앙마이 오는 직항이 없네. 나도 몰랐네. 그러니까 인천 갔다가 인천에서 와야 돼요.
근데 또 김포까지 또, 또 비행기를 타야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김포에서 다시 또 한 시간을 인천을 또 가야 돼요.
버스로.
지하철로.
그러니까 정말 좋아하지 않으면 어, 오기가 힘들어 제주도에서는. 근데 오늘 알았는데 벌써 세 명.
제주항공이 있는데 제주에서는 못 오네.
아, 진짜.
네, 맞아요.
근다?
제주항공이 있는데.
진짜?
치앙마이로 제주항공이 있는데 제주에서는 못 와.
원래 없었나? 노선이? 원래?
아, 원래 없었던 거, 아, 있었나?
제 있었어요. 있었는데 생, 네, 또 완전히 막혀가지고.
방콕도 있었죠. 코로나 전에는 있었어요.
아,
다낭 가는 것도 있었고. 근데 코로나 이후로 전혀 없어요.
아, 몰랐네.
그러니까 전 세계를 한 번씩 띄우긴 했었는데 전혀 없어요, 지금은.
아, 진짜. 어, 되게 번거롭겠다.
너무 힘들어요.
어, 치앙마이에서 오려면.
응.
그러니까 계속 지금 생돈만 계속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치, 어, 아, 진짜 해야 돼.
어, 아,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디제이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아직
뭘 해야 돼. 이 보니까 이 새끼들 다 클러버예요, 클러버. 그 우리, 아니, 대구박이 다 클러버야. 얘, 얘는 뭐 그거 한대요, 믹싱 하는 거. 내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배워야겠네, 배워야겠어. 와.
어, 대박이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그래도 한
동생 집에.
어, 어.
어.
그래도 한, 한 십삼 년, 십사 년 전부터 했었어요.
와,
와, 아니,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그 결혼식 파티나 그런 걸 했대요, 이거를. 디제잉을, 디제잉을. 와. 이제 여기서 먹고 이제 카페 광장으로 이동할 건데, 오토바이가 지금 세 대 있어요.
애들이 현지 진짜 훅 살아요.
세 대 있고, 한번 차를 불러보고, 이제 지금 여덟 시가 다 돼가지고 가야 될 것
아, 이거 뭐 문화, 문화 차이도 있고 뭐.
아, 문화 차이, 그런 것도
같습니다. 오늘 지금 택시를 불러보려고 했는데 택시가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 지금 이거 행사 때문에. 그래서 일단 동생들도 오토바이가 있고 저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순이 차가 있어서 우리 형님하고 저 우리 동생 부부는 차로 가고, 저희는 이제 오토바이 타고, 지금 타페 가면 또 우리 회원들이 있어요. 거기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제 마무리하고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가자, let's go!
우리는 오토바이 타고 이제 막둥이랑 애들 어 가자.
또 그냥 쫓아가요.
따라와.
สวัสดีครับหมายเลขแปด ตาตุพรวีระแสงอายุ ยี่สิบสาม ปี ส่วนสูง หนึ่งร้อยเก้าสิบเซนติเมตรน้ำหนัก แปดสิบ กิโลกรัม May you Christian Group Please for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지금 저희 그 회원들하고 어, 타페 광장 왔는데 작년에 여기서 그 연등 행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일로 온 건데 올해는 여기서 안 한대요, 연등 행사를. 근데 그거 아니면은 사실 뭐 크게 뭐 볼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뭐 사람 구경하고 그런 건 괜찮은데 이렇게 막 찍을 건 없어요. 그래서 일단 회원들하고 상의해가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동을 해야겠네. 이거 빨리 여기 있어봤자 답이 없어. 사실 여기서 이제 클럽이나 그런 데를 가면 좋은데 지금 이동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 그래서 여기서 좀만 걸어가면은 그 Zoe in Yellow 있잖아요. 거기 가서 같이 맥주 한잔 먹고 이제 그러고 오늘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예 막 길도 막히고 지금 택시 그런 건 아예 없고, 그래서 일단 Zoe in Yellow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힘드네, 힘들어. <laughs> 아이고 이거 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이게 인수라는 게.
Let's go! 저 할로윈 때 왔었는데 정말 와, 꽉, 저 미친 듯이 꽉 찼어요. <laughs>
좀 뭐야 좀 수줍하고 그럴 줄 알았더니 너무 잘 놀아 우리 회원들은. 어? 어, 어, 원샷! 오빠 불러. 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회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많이 찍지를 못하는데 지금 총 열한 명 모였어요. 그리고 여성 회원이 세 명, 누나 한 명, 동갑 한 명, 그 다음에 동생 한 명 이렇게 있고 다 해가지고 열한 명 다 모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재밌게 놀고 있어요. 가자, let's go.
다 지금 놀러 갔어요. 그리고 지금 열한 시인데 꽉 찼습니다. 꽉. 우리 회원들 지금 어딘지 몰라. 예, 예, 예. Let's go, let's go. 오케이.
지금 그 도이사켓 이제 거의 입구에 왔는데 지금 카메라에 안 담길 것 같은데 저기 지금 하늘에 떠 있는 게 연등이에요, 연등. 아, 야, 이제 소원 빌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และผู้รักษาทุกสรรพสิ่งในจักรวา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